얘들아, 첫 번째, 대수의 법칙에 의존하는 통계학이 바로 무엇이다? 많은 데이터가 모일수록요, 실제 확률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데이터를 막 모아. 데이터를 막 모을수록 아, 오케이, 이런 데이터 나왔으니까 실제로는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야. 통계에서는요, 데이터가 많을수록 정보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주 수행될수록요, 결과의 평균이 실제 상태에 더 맞춰지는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 얘들아? 예를 들어서 룰렛 게임을 접했을 때 칠에 베팅한 후에 처음에는 초보자의 운이 있어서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엔 진짜 운이 좋게 이길 수 있지만 반복할수록 얘들아 어떻게 진짜 승률의 확률에 맞춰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룰렛에 가면은 이게 아마 이 점 칠 퍼센트가 이런 거거든. 승리할 확률이. 그럼 진짜 처음에는 이겼더라도 자꾸 반복하면 내가 나중에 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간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이 베팅을 더 자주 반복할수록 승패의 상대적인 빈도가 진짜 승률에 더 가까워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 내가 어떻게, 진짜 승률이라는 거 뭐예요? 게임 자체의 실제 확률이요. 이렇게 되면서요, 당신의 운이 어느 순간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계속 나올 수도 있어요. 처음 몇 번은. 근데 내가 진짜 한 천 번 정도 조-, 천 번 정도 던져봤을 때는 은율이 동주 화면 볼게요. 둘 다 어떻게? 오십 대 오십이라는 진짜 승률에 가까워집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마찬가지로요, 자동차 보험사도요, 뭐 연령, 지역 또는 자동차 브랜드에 따라서요, 사고를 일으킬 확률을 파악하기 위해서 많은 양을 수집한다라는 거야. 얘들아, 그럼 이렇게 갔을 때 이십 대 남자는 데이터상 사고를 많이 내, 사십 대는 좀 적어. 그럼 보험비는 누구한테 조금 더 비싸게 받겠어? 그치, 그렇게 해서 그 손해를 맞추는 거야. 이해됐을까? 이런 식으로요. 카지노와 보험산업 모두 개별 손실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요. 당연히 보험사도 잃을 때가 있겠죠, 얘들아. 당연히 카지노도 카지노 자체가 잃을 때도 있지만 전체 데이터의 확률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카지노가 이익을 본다. 결국에는 뭐? 전체 고객의 데이터를 보면 손해보다 이익이 더 크다라는 거야. 되었을까요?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통계학에서요, 대수의 법칙은 묘사합니다라는 거야. 이런 상황을 묘사한다라는 거야. 어떤 상황, 얘들아? 더 많은 데이터를 갖는 게요, 예측하는 데 더 좋다라는 거예요. 예측에 따르면요, 더비더비 구문이죠. 실험이 더 자주 수행될수록 더 가까이 진짜 이런 결과의 평균이 예상이 됩니다라는 거야. 뭐 하도록 예상이 된다고요? 맞춰진다고요. 즉 실제 상태의 세상의 결과와 맞춰진다라고 예상이 된다고요. 이해됐을까요? 아, 실제 결과가 이렇구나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요, 너가 처음에 룰렛 게임을 접했을 때는 너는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이 있죠. 이게 바로 도박에 빠지는 지름길이지. 내가 처음 몇 번 했을 때 승리를 하니까 앞으로도 이렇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주 할수록 진짜 승률에 맞춰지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너가 만약에 이 배팅을 더 자주 할수록요, 더비더비죠. 자주 할수록 무엇이 얘들아? 승률이요. 게임의 승률이요.
어떤 승률이 되는 거야, 얘들아? 지금 상대적인 빈도가요. 뭐 승패 상대적인 빈도가 더 맞도록 맞춰지도록 예상이 된다고요. 진짜 게임의 승률이에요. 운이 아니라 게임에 이기고 지는 실제 확률에 더 가까이 간다라는 거야. 더 자주 할수록요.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고요. 실제 승률이니까 너의 초심자의 행운은 점점 사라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유사하게도요. 뭐 자동차 보험사는요, 수집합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를요. 어떤 가능성을 알기 위해서 드라이버가 야기하는 거예요. 사고를 야기하는지에 대한 가능성을 알아내기 위해서 많은 양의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들의 나이라던가 지역이라던가 자동차 브랜드에 따라서요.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사고를 낼 그런 가능성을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갔을 때 다수의 법칙, 즉 대수의 법칙에 의존하는 이유가 무엇이다? 손실이 발생을 했을 때 그 손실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요. 이해됐을까요? 주영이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해서 얘들아, 진짜 이십삼 년 완벽하게 선생님이랑 끝이 난 거예요. 얘들아, 숙제 했을 때 진짜 이렇게 좀 완벽하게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이 목요일날 숙제 검사할 거야. 목요일날 그 교재 태연이 다 했어? 완성?
아니요, 조금 남았어요.
조금 얼마나?
다 해볼게요.
알았어. 토요일, 목요일 안 오잖아.
근데 저 진짜 어쩔 수